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온TV입니다. <laughs> 오늘 주제는 키로수 많은 차 사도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인데 저는 사도 됩니다. 사도 돼요. 키로수 어느 정도 많은 차 사도 되지만 단 20만 키로 이상이 돼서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길랑 말랑 하는 차량들은 조금 조심해서 보세요 라는 느낌인데, 왜냐하면은 성능 기록부 우리가 얘기를 했었잖아요. 영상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보증보험사에서 요새는 이제 그 보증을 해주잖아요.
음.
차량에 대해서 20만 킬로가 넘으면. 근데 보증보험사에서도 보증 안 해준다?
그치. 안 해주지.
보증을 안 해줘요. 20만 킬로가 넘으면. 그만큼 보증보험사에서도 자기네들이 그것까지 다 보증을 해버리면 자기네들 손해고 자기네들이 리스크가 클 걸 알기 때문에 안 해주는 걸 거란 말이야. 요 팩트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20만 킬로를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를 증명하지 않나
음.
음,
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, 네.
20만 킬로가 안 되면 어느 정도 선까지는 괜찮으세요?
저요?
음.
나는 <clears throat> 한 1년에 3만까지, 3만 5천.
1년에 3만? 그럼 한 3년 됐을 때 9만 킬로 정도 된 거?
3만, 3만 5천.
그 정도는 괜찮다? 저도 그 정도.
오빠도?
한 1년에 4만 킬로까지는 괜찮아.
웬일이래, 나랑 똑같다.
4만 킬로까지는 괜찮아. 4만 킬로까지도 괜찮고 사실 그게 주행거리가 많다만으로 이 차를 그냥 나쁘다라고 판단하기는 어렵거든.
응.
물론 연식도 길고 주행거리도 많다고 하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거의 폐차 수준이 됐겠지만 그냥 연식은 단거리야.
응.
뭐 3년, 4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한 10만에서 15만 킬로 사이 정도 됐다. 그럼 사실 나쁘게 보지만은 않아. 왜냐면은 뭐 장거리 운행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.
그치.
그래서 나는 그런 것도 괜찮다. 음.
그치, 그치, 그치.
저는 사실 주행거리 신경을 아예 안 쓰거든요. 아무리 많아도. 차가 관리만 잘 돼 있으면 사실 주행거리가 20만이든 30만이든 상관없다 생각을 해요.
어, 그치.
진짜?
30만 원 너무 많지 않아?
그니까.
저는 실질적으로 제가 운행할 때 30만은 아닌데 27만까지는 운행을 해봤는데 운행하면서 한 번도 문제 일으킨 적이 없어요.
얼마나 운행하셨는데요?
에이, 거짓말.
6개월이요.
6개월이면 너무 짧다.
아니 근데
<laughs> 6개월 안에 모든 고장을 다 파악하기에는 좀 짧아.
제가 탔던 차가 1인 신조였어요.
음.
응.
근데 진짜 1인 신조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또 남 팁이긴 팁인데 보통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은 1인 신조 차들이 좋아요.
그치, 관리를 혼자서 잘 했을 테니까.
좀 뜬금없긴 한데 저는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주행거리가 많다 해서 무조건 차가 안 좋다라는 편견을 갖고 구매하는 것보다는 주행거리가 많아도 뭐 1인 신조라든지 관리가 잘 돼 있다면 구매해도 무방한 것 같아요.
어쨌든 소유자 변경이 잦지 않은,
그치.
네, 맞아요.
그래도 주행거리 많더라도 잦지 않은 차를 사는 게 맞다.
네. 음, 음.
그것도, 그건 나도 인정.
그런 부분을 조심한다면?
네, 맞아요.
그건, 인정.
다 인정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인정.
<laughs>
이제 20만 킬로가 근데 다 돼가는 차면은 어쩔 수 없이 사람도 나이 먹으면 아야 하듯 똑같이 아픈 부위가 생기고 달달달거린다든지 미션이 튕긴다든지 미션 변속할 때 꿀렁꿀렁 거린다든지
음,
그렇지.
많은 반응들이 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는?
저는 사도 됩니다. 사도 돼요.
어쨌든 20만 킬로가 됐다 그 차가.
어.
그럼 분명 쌀 거야. 근데 싼 거만큼 어쨌든 다른 중간 시세에서 똑같은 시세에서 싸게 산 만큼 그 나머지 비용들은 어느 정도 감당하는 차량을 관리하는 감당 비용으로 좀 어느 정도 충당은 해야 돼.
그치? 어.
그러니까 뭐
그것까지 고려를 하면 된다?
그렇지. 싸게 산 만큼 내가 감당해야 될 부분에서 어느 정도 금액을 쓸 각오는 돼 있어야 돼. 20만 킬로.
그래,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.
뭐 왜 잡아?
그렇기 <laughs> 때문에 굳이 20만 킬로가 넘는 차를 싸게 샀어요.
<laughs> 어.
예를 들어서.
음.
그러면 싸게 샀으면 배보다 배꼽이 이제 더 나갈 수가 있다는 거야.
아,
그렇기 때문에 1년에, 봐봐 여러분. 1년에 좀 키로수 연식 대비 짧은 차들은 차값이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어요. 동급인데. 근데 1년에 한 3만 킬로를 주행해서 키로수가 조금 많아.
그렇지.
이미 금액이 저렴해. 근데 굳이 뭐 이렇게 많은 키로수를 보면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거죠.
그치. 너무 많은 키로수를 내가 예산이 어느 정도 된다고 하면 너무 많은 키로수는 사실 좀 안 보는 게 좋지.
조금 나는
근데 만약에 정말 그 차가 너무 사고 싶은데 예산이 이거밖에 안 된다.
어
그러면은 어느 정도 감당할 만큼은 내가 좀 금액을 쓸 각오는 하고 사야 된다는 거지. 음,
잘 관리가 잘 되는
조심하고.
음, 음.
차량을.
그리고 아까 민중 씨가 얘기한 것처럼 가능하면 1인 신조 혹은 뭐 소유자 두 아무리 변경돼봐야 세 번 정도.
1인 신조는 진짜 제가 타본 결과 주행거리 많은 차는 진짜 1인 신조만큼 좋은 건 없다.
그치, 그치. 네.
되려 그런 게 더 좋은 게 소모품 관리가 제때제때 돼 있으니까.
아, 그치.
그래서 1인 신조를 말씀드린 거예요.
뭐 나쁘진 않네요.
음, 음,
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파악도 되는 것 같고.
음.
그러면은 그 15만 킬로에 옵션 좋은 거, 20만 킬로에 옵션 한 중간 정도 되는 게 있다. 그러면 본인이라면은 어떤 차를 구매를 하겠어요?
15만 옵션 좋은 게 좋죠.
당연히 15만 옵션 좋은 거죠.
아니, 15만에 옵션 안 좋은 거, 20만에 옵션 좋은 거.
아,
아, 지금 당황하셨어.
예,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20만 킬로에 옵션 좋은 거를 고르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.
저도.
예.
두 개를 비교해보고.
차 상태가 똑같다고 했었을 때.
차 상태가 똑같으면요?
뭐 둘 다 무사고에 1인 신조다.
둘 다 무사고 1인 신조? 나 15만.
나도 15만.
어.
난 15만에 옵션은 사실 정말 내가 원하는 옵션이다 라고 하면 돈 주고 넣을 수 있어.
응.
애프터마켓에서. 근데 주행거리는 돈 주고 못 사잖아.
오, 뼈를 때리네.
응.
그래, 주행거리도 돈 주고 못 사고, 난 솔직히 그렇게 완풀옵션 차여도 차 욕심 안 날 것 같아.
아, 근데 진짜 완전 풀옵션 그런 차량을 고집하는 분들이 계세요. 뭐 썬루프라든지 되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
그치.
응.
저 같아도 약간 옵션을 고집하는데 저도
응.
아닌 것 같던데, 차 타는 거 보니까.
주행거리를 포기하고, 아니요, 굉장히 고집하는 편이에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고집쟁이.
뭐 옵션을 뭐 주행거리 좀 포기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 20만에 옵션 많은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전 당연하게.
난 그래도 주행거리 쪽.
주행거리 있죠.
왜요?
그거 말했잖아.
주행거리가 짧으니까?
뭐 장착은 할 수 있어.
<laughs>
그런 것들은 뭐 선루프 뭐 이런 거는 빼고 뭐 내비게이션이든 후방 카메라든 뭐 후방 감지기든 장착은 할 수 있어.
어.
돈 주고. 주행거리는 못 사니까 주행거리를 사는 게 좋다 이거지.
뭐 그것도 맞는 말이지.
나는.
오빠, 저기 감독님은요?
네?
왜 20만 원에 고집하세요?
그거 제가 봤었을 때는 15만이나 20만이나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라고 하면은 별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, 그 정도의 구매 소비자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고 구매를 하지 않을까.
20만에 옵션 많은 거.
그 내가 조금 더 수리해서 탄다라는 거를 조금 감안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.
감안한다면
근데 확실한 거는 20만 킬로가 넘어가면은 좀 차 상태는 좀 안 좋아지는 거는 확실한 것 같기는 해요.
그럴 수밖에 없죠.
이게 짧아도 그 연식이 짧다고 하더라도 키로수가 많으면은, 제가 중고차를 판매해 본 결과 좋은 차는 좀 많이 흔하진 않아요.
음.
많이 흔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.
돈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차값보다도 20만 킬로대 차량이면.
뭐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럼 어느 정도 얘기가 다 됐어, 여러분. 그쵸? 그런 거 같죠?
정리 한번 하시죠.
네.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 민중 씨의 말씀은 차 관리 상태가 잘 돼 있고 좀 이제 소모품 관리 잘 된 1인 신조 위주의 차량이면은 나는 20만 킬로 넘어도 상관없다.
음. 주행거리가 많아도 구매 가능하다.
나는 1년에 3만 킬로 정도에 돼 있는 차량이라면 연식에 대비해서 저는 그 정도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굳이 막 그렇게 많은 키로수를 주면서 나중에 수리하고 감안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1, 200 더 주고 키로수 조금 더 짧은 거 사세요. 실장님은요?
뭐 예산이 풍족하다고 하면 당연히 주행거리 짧은 걸 사야겠지만, 만약에 정말 내가 그 차를 갖고 싶은데 예산이 빠듯하다고 하면은 한번 볼만은 한데, 아까 민중 씨가 얘기한 것처럼 좀 꼼꼼하게 봐야 된다는 거지. 내가 일반 소비자라고 생각하면 내가 꼼꼼하게 못 볼 거라고 하면은 15만 킬로 이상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다. 웬만해서는.
그럴 수 있다.
옵션이 좀 빠지더라도. 끝난 건가요?
끝난 것 같은데요, 이제 다.
제가 먼저 하나요? 구독과
좋아요.
아, 알림 설정?
아, 네, 김.
<laughs>